네, 여러분 건조식품 많이 먹죠? 네, 굉장히 그 많은 과자들이 이제 건조돼서 나온 것들인데, 지금 나오는 건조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 그 보통 우리가 먹고 있는 그 과자의 그런 건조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생물들을 건조시켜서 어, 만드는 그런 공정에 대한 것들입니다. 건조란 결국은 우리가 건조를 왜 하는가? 식품의 저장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죠. 그렇죠? 저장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왜 저장성이 건조를 하면서 향상이 되어지죠? 우리가 배웠죠. 에이더블유. 에이더블유가 뭐죠? 수분활성도. 그렇죠. 수분활성도. 이 수분활성도, 어, 미생물들의 그 수분활성도에 따른 생육의 최저 한계선, 뭐 이제 이런 거 우리가 배웠었죠. 뭐가 제일 높았죠? 이게 세균이었죠. 세균, 그 다음에 효모, 그 다음에 곰팡이, 그 다음에 내건성 곰팡이, 그 다음에 내삼투압성 효모, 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것일수록 높은 수분이 있, 있어야지만 자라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국은 우리 인간들하고 식품을 사이에 두고서 경쟁을 하잖아요. 그렇죠. 얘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식품을 부패시키게 됩니다. 그렇지만 얘들을 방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건조죠. 물론 열을 갖다가 가하게 되면 죽일 수는 있어요. 예. 열을 가하는 방법으로서 어, 물론 이제 미생물에게, 미생물에서부터 식품을 어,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건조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식품의 저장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식품의 부패나 변폐의 원인이 되는 미생물의 번식이나 효소 반응 또는 화학적 변화에 필요한 유효 수분의 함량을 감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국 건조라고 하는 것은 수분을 제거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또 하나의 관점이 나오죠. 어, 수분 배웠었을 때 제일 처음 나왔던 것들이 무엇이었죠? 자유수결합수였습니다.
보통 그 미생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 자유수였죠. 미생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어, 흔히 우리가 먹는 물, 먹는 물과 같이 이렇게 자유롭게, 어, 어디든지 자유로운, 어, 그러한 물의 형태를 자유수라고 하는가 하면, 마치 그, 어, 어떤 조직의 하나의 것, 하나의 일부분처럼 움직이면서, 어, 웬만해서는 끓지도 않고 웬만하면 얼지도 않는 그러한 형태의 것을 결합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결합수는 미생물들이 어차피 이용해 먹지 못하죠. 네. 그러니까 건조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제 자유수를 날려버리고 미생물들이 이용할 수 없는 만큼의 수분으로, 어, 수분으로, 어, 남겨놓고, 어, 저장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 공정이 바로 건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건조에 미치는 영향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건조에 미치는 영향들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 식품의 표면적, 식품의 성질, 그 다음에 공기 속도, 공기의 온도, 공기의 방향, 그리고 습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그러면 하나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식품의 표면적입니다. 증발 속도는 표면적에 비례하고 내부의 열 침투는 두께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따라서 얇고 작은 것이 건조에 유리하다. 자, 그럼 위에 있는 이 문장을 제껴버리고요. 얇고 작은 것이 건조에 유리하다. 사과를 통째로 얘를 건조를 시킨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열을 갖다가 쭉 가해서 건조했었을 때 우리가, 어, 충분히 건조라는 목적을 달성시킬 만큼, 어, 시간이 소요되자면 얘는 굉장히 긴 시간이 소요가 될, 될 테지만, 이와 같이 사과를 잘게 slicing을 해서 건조를 하게 되면 그만큼 건조 속도가 빨라지겠죠. 즉 이 이야기는 뭡니까? 자르게 되면서 slicing 하게 되면서 표면적이 넓어지는 거죠. 표면적이 넓어지면, 어, 건조 속도가 빨라져요. 어, 빨리빨리 얘네들이 나가겠죠. 하지만 이제 만일, 어, 요러한 그러한 물질과 요러한 물질을 살펴봤었을 때 이 두께가 다르잖아요. 두께가 D라고 했었을 때 얘네들은 D 다시라고 하면은 어느 게 더 빨리 건조될까요? 이게 더 빨리 건조가 되겠죠. 네. 두께는, 두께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 얇을수록, 얇을수록 열 침투가 빨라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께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거죠. 두께가 높아질수록 열 침투는 어떻다? 열 침투는 낮아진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얘네들은 반비례하게 됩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면적은, 어, 열 침투를, 면적이 높아질수록 열 침투가 잘 되는 것이고, 두께가 높아질수록 열 침투가 안 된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영향을 보게 되면 공기의 속도입니다. 뜨거운 공기의 흐름이 빠를수록, 빠를수록 건조 속도는 증가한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여기 이제 사과를 지금 건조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열이 침투가 되면 얘네들 위로 수증기가 이렇게 습도가 올라오겠죠. 근데 결국 이 습도가 어떠한 하나의 그러한 계 속에서 차오르게 되면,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게 되면 그만큼 건조가 어떻게 돼요? 효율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얘네들을 밀어버려야 됩니다. 쭉 밀어버리니까 그 다음부터 다시 또 습도가 높아지면서 수분이 나오고 얘네들이 또 다시 밀면 또 나가겠죠. 이와 같이 공기의 흐름이 빠를수록 건조 속도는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 공기의 온도가, 온도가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건조의 속도는 빠르겠죠. 네, 이것은 뭐 상식적으로 잘 아시겠고요. 네. 그 다음 공기의 방향입니다. 공기가 식품의 흐름에 평형으로 흐르면 건조가 빠르고 수직이면 느리다. 이건 어떤 뜻이냐? 네, 얘가 만일 컨베이어 시스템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어, 공기의 흐름도 얘네들을 쫓아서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반대쪽으로 가던가 평형으로 흐르게 되면 건조가 빠르고요. 만약 수직인 경우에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렇게 만일 얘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 아니면 위로 올리게 된다든가 그렇게 되면은 수직이면 이제 그 방향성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느리게 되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clears throat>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자, 주위에 습도가 당연히 높으면, 습도 아까 얘기했죠. 습도가 높게 되면 당연히 건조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적으면 적을수록, 즉 물이라고 하는 것이 위에 있는 수증기, 수증기, 음, 이 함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건조 효율이 높아지겠죠. 여하튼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영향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건조의 효율이 이제 결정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식품 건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식품 속에 있는 수분을 수증기로 증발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에 필요한 증발 잠열을 외부로부터 공급해 주어야 한다. 자, 이, 우리가 현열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잠열 배웠었죠. 잠열이라고 하는 것이 뭐였어요? 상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예요. 그죠? 그러니까 가령 어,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 지금 여기서는 액체에서 기체로 가야 되죠. 그러면 액체로 기체로 가기 위해서는 잠열만큼의 에너지를 바깥에서 주어져, 주어줘야지 얘네들이 액체에서 기체로 가서 수증기로 해서 어, 날아가겠죠. 물이. 그래서 증발 잠열을 외부로 또 공급해 줘야 하기 때문에 식품을 어떻게 해야 돼요? 뜨거운 공기로 가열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식품을 가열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뜨거운 공기, 가온된 공기를 식품에 접촉시키게 하는데 이때 공기 속의 열은 다음의 식으로 전달됩니다. 야, T, T라고 하는 것은 temperature의 약자예요. Temperature. Temperature air, 즉 여기 뜨거운 공기의 온도입니다. 그리고 식품과 여기 어 이제 여기에서는 표면, 여기서는 식품의 온도, food. 어 그러면은 T air와 티에프는 서로 간에 많은 갭이 있겠죠. 식품만 한 이십오 도씨에서 시작을 했을 것이고 온도는 한 백, 백오 도씨에서 가열을 시켰다 그러면 굉장한 갭이 있겠죠. 네, 그것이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것을 델타 T라고 어, 놓기도 합니다. 델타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간격을 의미하는 수학적인 부호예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어, 면적. 면적은 에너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침투되어지는 에너지에 대해서 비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것은 일종의 상수인데요. 열 전달 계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Q는, 자, 꺼내봅시다. 이게 열량이나 마찬가지고요. Q는 H, A, 그 다음에 T, air, 아까 백오 도씨, 이것은 T food, 네, 이렇게 나는 것이고, 이것이 델타 T죠. 어, 그리고 이것은 계수입니다. 계수예요. 자, 이것은 면적, 면적. 이것은 온도. 아, 이것은 열량이겠죠. 열량인데, 어, 전력 소비량인 어떤 와트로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렇게 되면 H의 단위는 뭘까요? 자, Q, A, T, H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와트 per 미터의 자승 temperature 도씨 요것이 열 전달 계수가 되겠네요. 뭐 그런데 이건 식품공학이 아니고 가공이니까 뭐 하여튼 계수다, 계수이고, 여하튼 이러한 인자들이 골고루 해서 어 지금 여기에 대한 열량이 이제 계산되어져서 나온다. 자, 그러면 요보다 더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어차피 음, <clears throat> 감이 있습니다. 이제 곶감 만들려고 그래요. 감 안에는 이와 같이 수분이 있겠죠. 파란 점이 수분이에요. 파란 점이 수분. 자, 그러면 이것을 얘네들을 열을 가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열을 가하게 되면 이 수분은 어떻게 어, 건조가 돼서 증발될까요? 증발, 증발 어떻게 될까요? 어떤 경로를 갖다 얘네들이 걸을까요? 일단은 얘네들이 데펴줘야죠. 빨갛게 데펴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요렇게 가서 이렇게 날아가겠죠. 지금, 지금 이 그림은 무엇이냐? 다시 한번 볼까요? 요렇게 해서 날아간답니다. 요거 내가 그리느라고 힘들어서 세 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표면에 도달해서 날아가는 거죠. 자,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흘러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갔죠. 지금 이것은 뭐냐면 식품 내의 조직 사이를 얘네들이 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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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분이 나와서 표면에 가서는 어떻게 돼요? 공기 중으로 이렇게 확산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모세관을 쫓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어, 식품 내에 좁은 통로, 즉 모세관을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확산되는 것이죠. 네. 이러한 그 기작을 통해서 얘네들이 이제 그 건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봅시다. 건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 보면 Q는 에이치에이 곱하기 델타 T, 델타 T. 어, 그래서 식품 건조는 열, 열의 이동, 그리고 물질의 이동, 이것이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열과 그 다음에 물질의 이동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건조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열 전달과 물질 이동의 원리들이 함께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게 공학적으로도 굉장히 짜증스러운 그런 부분들인데, 따라서 건조 속도가 빠르고 건조 속도가 느리다, 이런 것을 결정하는 것은 어, 오븐, 오븐의 능력일까요? 오븐의 능력도 중요해요. 뭐 팬이 뭐 많이 잘 돌아간다든가 아니면 온도가 잘 올라간다든가 뭐 이제 그러면 당연히 건조가 잘 되겠죠. 그런 오븐 자체의 성능적인 부분하고 더하기 뭘까요? 식품의 특징.
이것들이 건조에 대한 효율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식품에 대한 특징이요? 네, 아까 어떻게 했죠? 감에서부터 물이 빠져나갈 때 막 모세관을 뚫고서 나왔잖아요. 만일 식품이 굉장히 내부가 치밀하지 못하고 성긴 구조로 되어 있으면 물이 쉽게 빠져나오겠죠. 근데 내부가 굉장히 치밀한 구조면은 물이 쉽게 빠져나오지 않겠죠. 그리고 내부가 전분으로만 채워져 있느냐, 내부가 단백질이 많으냐, 내부에 지방이 많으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그런 속도를 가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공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내부에서 모세관을 뚫고 나와서 얘들이 확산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결국은 식품 자체의 특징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결정 요소가 되는 것이죠. 자, 모세관으로 수분이 이동된다. 모세관은 식품의 성질에 따라서 다르다. 그 다음에 수분의 표면에서 공기로의 증발은 확산을 통해서 또한 이루어진다. 식품을 건조하는 동안 어, 수분이 제거되는 양은 일정하지가 않죠. 그렇게 직선으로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이 그림과 같이 왼쪽과 같이 건조 시간과 건조 시간과 건조 시간과 아이고 지우개로 쓰고 있네요. 건조 시간과 수분의 함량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건조 시간과 어, 수분의 감소되는 속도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그래프는 확연하게 다르게 나옵니다. 일단 건조 시간과 어, 수분의 함량 이 곡선을 한번 보도록 하면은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시간에, 시간이 증가됨에 따라서 수분의 함량은 어떻게 돼요? 수분의 함량은 당연히 수분의 함량은 식품의 수분의 함량은 떨어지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얘네들이 이렇게 직선적으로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는단 말이죠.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A에서 B까지, 즉 오븐에다가 오븐에다가 어떠한 식품을 집어넣고 스위치를 온시키게 되면 얘들이 A, B, C, D, E와 같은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 B, C, A, B, 그러니까 어느 정도 움직이지 않거나 약간 수분을 흡습하는 그러한 조절 기관이 있는데 그것을 조절 A, B 기관을 조절 기관, 기관이라고 하고 settling down period라고 얘기합니다. 초기에 가온, 즉 열이 공급되어지는 시기입니다. 열이 공급되어지는 기간이고 예비 건조가 되는 시간이고, 자, B에 도달하게 되면 드디어 여기에서 불어넣는 열풍의 온도와, 열풍이 어디예요? 오븐에서 나오는 온도죠. 그리고 식품의 표면 온도가 서로 같아지게 되면 그때서부터 급속하게 수분이 쭉 빠져나가는데 이 직선으로, 거의 직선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기간을 항률 건조 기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Constant rate drying period라고 얘기하고요. 이때 일어난 현상은 표면의 수분이, 즉 아까 했죠? 감, 감에 있는 표면의 수분들이 일차적으로 빠져나가는 것이죠. 자, 여기 감에서 일차적으로 바깥에 붙어 있는 수분들이 빠져나가니까 내부에 있는 수분들이 드디어 이제 표면으로 이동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동되어져 나오는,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또 확산되고 바깥으로 나오면 확산되고 이러한 식으로 해서 꾸준한 그러한 속도로 건조되어지는 기간이 B에서 C입니다. 자, 그 다음에 C에 도달하게 되면 어, 그 이후부터는 이 감소되어지는 속도가 떨어지게 되는데 그 변곡점을 임계 수분 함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을 critical moisture constant라고 얘기를 합니다. 표면의 건조 속도가 내부 수분의 이동 속도가 같아지는 그런 시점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내부의 수분 속도가 작아지는 시점입니다. 자, 왜 작아질까요? 내부 깊숙하게 어디엔가 바타, 박혀 있는 이것이 바깥으로 나오기에는 이미 너무나 너무나 멀어진 그대가 돼버린 거예요. 예. 그리고 또한 표면이 이렇게 어, 표면이 표면은 어떻게 돼요? 표면은 표면은 더욱 열을 많이 받을 것이고 내부는 열을 덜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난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여, 음, 표면에 열을 많이 받은 부분이 딱딱하게 고화가 된다든가 그러면은 그 안에 수분은 갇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하튼 어, C 이후부터는 어, 표면의 증발 속도가 내부의 어, 수분 이동 속도보다 훨씬 큽니다. 아니, 거꾸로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내부의 수분 이동 속도가 수분의 그 표면의 증발 속도를 못 따라가게 되는 그러한 기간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속도가 처지게 되죠. 이것을 감열 건조 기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Falling rate drying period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것을 이제 시간에 대한 수분의 함량을 단위 시간 동안 얘들이 얼마만큼의 변했는가를 기울기, 그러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일종의 미분이라고 하는 것인데 단위 시간당 수분의 함량의 변화를 갖다가 다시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에서 B 구간, 어, 그 다음 B에서 C 구간, 이것이 항열 건조 기간이었죠. 그 다음에 C에서 D 구간, 이것이 감열 건조 기간입니다. 그래서 항열 건조 기간은 식품 표면에 있는 수분이 증발되는 단계이고요. 그 다음에 감열 건조 기간은 표면 수분이 전부 대, 제거가 되어지고 식품 내부에 있는 수분이 표면으로 이동되면서 건조되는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느 부분이 함율이고 어느 부분이 감율인지 두 곡선에서 제대로 짚어내는 그런 것만 어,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충분히 그 기간 중에 어, 식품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식품 안에 있는 수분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했으니 그것을 잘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조에 의한 변화입니다. 물리적인 변화, 가용성 물질이 이동되게 되겠죠. 자, 가용성이라고 하는 것은 물에 녹아있는 물질입니다. 이것은 물이 있어야, 물하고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물이 이동함에 따라서 얘네들도 같이 이동하게 되겠죠. 그리고 수축 현상이 일어나고 표면이 딱딱하게 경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성분이 석출되기도 하죠. 네. 그 다음에 화학적인 변화입니다. 갈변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어, 영양가의 손실이 올 수도 있습니다. 가령 열에 약한 그러한 어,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쉽게 손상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너무 센 그러한 열 처리를 했을 경우에는 단백질이 변성될 수가 있는데, 거의 모든 건조식품에 있어서는 심하게 뭐 마일드하게 처리한다 하더라도 단백질이 쉽게 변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의 산패가 일어날 수가 있죠. 왜 있죠? 표면에 수분들이 없게 되니까 표면에 있는 수분들이 다 날아가 버리니까 표면이 오투하고 계속 노출, 오투에 계속 노출되죠. 그렇기 때문에 산패가 일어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에 대한 일반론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일단 건조란 우리가 왜 하는가 어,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건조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 뭐 면적도 있고 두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뜨거운 공기의 속도, 아니면 공기의 방향, 아니면 온도, 아니면 주위의 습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건조의 효율에 영향을 미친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어, 그 capillary, 즉 모세관을 통해서 어, 이동하고 그다음에 표면에 도달하게 되면 얘들이 확산으로 이동된다. 그러는 이제 건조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건조 곡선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항률 건조 시, 그 다음에 감률 건조, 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건조에 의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화들 방금 요 슬라이드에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건조에 대한 일반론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건조 공정에 대해서 어, 기계적 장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